서울 강남구 한복판 번쩍이는 고층 빌딩 안 명문대를 졸업했지만 취업
아, 저 뭐하는 여자야?
잠깐만.
실패로 청소 일을 하던 한 여자가 운명을 바꿀 결정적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가보자.
그녀는 급하게 사무실에 걸려있던 정장 재킷을 걸쳐 입습니다. 청소원 차림으로는 절대 엄마에게 영상통화를 할 수 없었던 거죠.
엄마.
아이고, 우리 딸 서울 가서 잘 지내고 있어.
아, 저 뭐하는 여자야?
힘든 거 없고.
엄마, 저 진짜 잘 지내고 있어요. 있잖아요. 엄마, 제가 이번에 세화게임즈에 입사했거든요. 사무실 좀 보세요. 얼마나 크고 멋있는지. 우와, 진짜 대박이죠?
엄마에게 사무실을 보여주기 위하여 핸드폰을 들은 순간 이 회사 사장님의 모습이 잡힙니다. 뜻밖의 사장이 상황 파악을 하고 거짓말에 동참해줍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하하하. 저는 이 친구의 사장입니다. 따님은 저희 회사에서 게임 시나리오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고 계세요.
아이고, 사장님, 우리 애 때문에 신경 많이 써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머님, 무슨 말씀을요. 이번에 휴가 때 따님한테 특별히 이틀 더 휴가 드릴게요. 집에 내려가서 어머님이랑 실컷 좋은 시간 보내시라고요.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어머님, 이만 줄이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네, 사장님도 건강하시고 정말 고맙습니다.
엄마, 이제 좀 안심되시죠? 올해는 제가 진짜 열심히 일해서 돈 왕창 벌어가지고 엄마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릴게요. 그리고 엄마, 요즘 허리 안 좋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절대 무리해서 농사일 하시면 안 돼요. 알았죠? 그런 힘든 일들은 다 제가 돌아가서 할게요. 엄마, 그럼 이만 끊을게요. 일 들어가야 해서요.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이 옷, 제가 일부러 입으려던 건 절대 아니었어요.
어떤 상황인가요?
사실은 저 게임 시나리오 학과를 졸업하고 나서 취업하려고 했는데 세상이 이렇게 각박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세화게임즈에 이력서를 여러 번 넣어도 번번이 탈락하고 해서 우선 청소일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가씨, 그 마음 제가 충분히 이해합니다. 자식이 천리 밖에 있으면 어머니는 걱정한다고 했죠. 제대로 된 생각 가진 자식이라면 고향 떠나 타지에서 어머니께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은 마음 이해합니다.
사장님, 이 옷은요, 정말 일부러 입으려던 게 아니에요. 혹시 제가 더럽혔다면 깨끗하게 세탁해서 돌려드릴게요.
괜찮아요. 그냥 가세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신혜가 사무실을 떠나려는데 사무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사장님, 이 게임 시나리오 정말 더 이상은 못 고치겠습니다. 벌써 몇 번을 수정했는데.
뭐 하는 거야? 이게 벌써 몇 달째야? 이 정도 일도 제대로 못해.
사장님이 던진 게임 시나리오는 소희 앞에 떨어집니다. 소희는 이때 우연히 게임 시나리오의 내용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장님, 이 게임 시나리오 제가 완성해 보아도 될까요?
뭐라고? 내가 한다고? 야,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기획안을 내가 몇 달 동안 붙잡고 있었는데 나도 못 만든 걸. 너 같은 청소나 하던 애가 웃기고 있네. 할 수 있다고?
내가 못한다고 이 아가씨도 못하는 것 아니잖아? 아가씨, 정말로 그 게임 시나리오 마무리할 수 있겠어요?
네, 사장님, 정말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 대학에서 게임 기획을 전공했어요. 그래서 한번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아까 사장님이 저를 도와주셨잖아요. 그 은혜에 보답하고 싶어요.
좋아. 이렇게 하지. 아가씨, 그 게임 시나리오 가져가세요. 딱 3일 드리겠습니다. 3일 안에 완성해서 오면 우리 회사에 정식으로 입사시켜드리고 거기에 보너스로 100만 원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럼 3일 후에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런 애를 어떻게 믿어요?
너나 잘해. 가봐.
게임 시나리오를 빼앗긴 직원들은 입이 삐죽이 나와서 불만에 차서 뒷담화를 시작합니다.
이게 말이 돼?
그러게 말이야. 청소하던 취준생이 무슨 게임 시나리오를 만든다는 거야. 박 사장 이번에 한번 망신 톡톡히 당해봐야 돼.
내 말이 그 말이야. 청소나 하던 애가 기획안을 만든다고? 말도 안 되지. 어림없어.
그냥 철없는 애가 설치는 거지 뭐. 3일 후에 완전 쪽팔린 모습 보게 될 거야. 하하.
이들의 뒷담화가 어떻게 실현될지를 지켜보겠습니다.
아유, 쪽팔려. 가자.
과연 그녀는 3일 만에 기획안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소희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낮에는 일을 밤에는 게임 시나리오를 작성합니다. 드디어 3일째 되는 날, 소희의 게임 시나리오를 읽어본 사장님은 깜짝 놀랍니다. 소희는 초조한 마음으로 사장님의 반응을 기다려봅니다. 사장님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자 그때서야 소희도 안도의 웃음을 짓습니다.
사장님, 오늘이 딱 3일째 되는 날이잖아요. 기억하세요? 그 청소하는 취준생 아가씨요. 기획안 가져온다던 그 애, 사람이 어디 갔어요? 에이, 설마 도망간 거 아니에요? 하하하.
그때였습니다. 사장님이 책상 위에 놓인 서류 뭉치를 던집니다.
이게 뭔지 한번 봐봐.
놀란 직원들이 소희가 만든 게임 시나리오를 살펴봅니다.
어? 이 게임 시나리오 정말 그 아가씨가 쓴 거 맞아요? 아니, 믿을 수가 없어요.
소희 씨, 들어오세요.
네, 사장님.
소희 씨는 게임 시나리오를 멋지게 완성해 주었습니다. 내일부터 과장으로 정식으로 출근하여 주시고 상금 100만 원도 지급하겠습니다. 진짜 실력은 결코 숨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기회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사장님 너무해요. 아니, 우리 정직원도 못 받아본 상금을 어떻게 청소하던 취준생에게 100만 원씩 상금을 주나요?
월급을 받고도 밥값을 못한 것을 오히려 창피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당신들은 반성하셔야 합니다. 소희 씨, 내일부터 본인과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밥값만 축낸 당신들은 가보세요.
네, 알았어요. 가볼게요.
꾸준히 실력을 쌓아온 소희가 드디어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소희의 앞으로의 활약을 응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